오늘도 골까튜브 인사드립니다. 변화무쌍하다는 말은 이제 식상할 정도로 KLPGA 대회에서 각양각색의 우승자가 탄생하고 있습니다. 어제 끝난 메이저 대회인 DB그룹 제37회 한국여자오픈 대회에서 사상 처음 챔피언조 3명 모두가 연장전을 치렀으며 그 끝에 탄생한 퀸은 역시나 메이저 우승 경험자였기에 골까튜브에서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작년에도 한화클래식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했었던 홍지원 프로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안 믿으시겠지만 골까튜브에서는 일찌감치 이 대회에서의 우승자를 홍지원 프로로 덤찍었었어요. 이유인 즉슨 홍지원 프로의 경기 스타일이 바로 이 경기가 치러진 충북 음성군의 레인보우 CC처럼 어려운 코스에 최적화된 실력 때문이죠. 작년 한화클래식 당시 홍지원 프로는 무려 7년 만에 오버파 우승을 거둔 안정적인 플레이의 대가입니다. 그런데 이번 대회에서는 파이널 라운드 전반전까지 마다솜 프로에게 선두 자리를 내주며 매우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홍지원 프로는 후반 10번 홀에서 15번 홀까지 6개 홀에서 버디를 무려 4개나 추가하며 무섭게 공동선두로 치고 올랐죠. 대부분의 전문가들, 심지어는 해설자 역시 홍프로보다 드라이버 비거리를 30m 이상 더 보내는 마다솜 프로와 김민별 프로 중 우승자가 나올 듯 중계를 했는데요. 여기에 마지막 홀, 김민별의 롱 버디 퍼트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며 극적인 연장전 합류로 승부의 추는 김 프로에게 기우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연장전 두 번째 홀, 홍지원 프로의 세컨 샷은 기가 막히게 홀 옆에 붙었으며 결국 버디로 우승을 차지했어요. 올해 KLPGA 최고의 이슈는 300야드를 뻥뻥 쳐대는 방신실 프로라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 홍지원 프로의 드라이버 비거리는 겨우 224야드로 115위에 그칩니다. 사실 허리 부상 이후 원래 멀리 가지도 않았던 비거리가 더 줄었죠. 하지만 그녀는 비거리보다 중요한 건 바로 정확도라는 걸 우승으로 증명을 해버렸어요. 한편 홍지원 프로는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 남은 세계 메이저 대회도 우승해 그랜드슬램을 달성하는 게 큰 목표라고 말하며 어려운 홀에서 한두 타 정도 잃으면 반대로 버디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경기에 임한다. 최대한 자신있게 플레이하려고 노력하는데 그게 어려운 코스에서 성적이 잘 나오는 비결인 것 같다고 말했어요. 사실 홍지원 프로는 유명한 유년기를 보내지도 국가대표를 지낸 선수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녀는 2년 연속 메이저 대회를 우승하며 상금은 물론 시드 유지 걱정도 한동안 덜게 되었어요. 그녀는 덧붙여 저는 국가대표나 상비군도 해본 적이 없다. 소위 엘리트 코스를 밟은 선수가 아니다. 그런 저 같은 선수가 내셔널 타이틀이 걸리고 최고 권위를 가진 한국여자 오픈에서 우승한 것은 의미가 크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는데요. 골까튜브에서 여러 대회를 갤러리로 참관하며 그녀의 모습을 지켜본 결과 기술적인 피니쉬의 아름다움은 물론이거니와 배려심이 몸에 배어있는 훌륭한 인성을 직접 눈으로 확인했기에 앞으로 홍지원 프로의 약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번 홍지원 프로의 우승으로 향후 KLPGA는 매대회마다 새로운 우승자들이 탄생하는 춘추전국 시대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기에 계속하여 KLPGA 우승자들 소개를 약속하며 오늘도 골까?